안녕하세요. 부동산 인사이트랩의 이승수 소장입니다. 여러분, 요즘 제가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은 이겁니다. 소장님, 신축 아파트 이 가격 진짜 맞는 건가요? 특히 최근 들어 이 질문은 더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6.27 대책 이후 대출 규제가 다시 강화되면서 잔금 대출, 집단 대출 모두 조건이 까다로워졌고 결과적으로 서울 전역에서 거래량이 급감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 거래는 끊겼는데 상담 문의는 오히려 늘고 있습니다. 지금 사야 하나요? 조금 더 기다릴까요? 하루에도 이런 고민을 몇 번씩 듣습니다. 그리고 이 고민의 본질은 결국 이겁니다. 신축 아파트의 가격, 이 정도 가격이면 정말 적정가일까? 지금 시장은 거래 자체보다 심리 싸움에 가깝습니다. 금리 인하, 전세 회복, 공급 축소, 입주 폭탄, 서로 다른 뉴스들이 매일같이 쏟아지지만 뭔가 판단을 내리기엔 찜찜한 상황이죠. 여기서 집중해 주세요. 지금부터 말하는 내용이 앞으로의 판단 기준이 됩니다. 특히 잠실처럼 신축 공급이 거의 없는 지역에서는 이 가격이 적정한가라는 질문 자체가 매수자에겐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그럼 적정 시세는 어떻게 판단해야 할까요? 부동산 거래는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매도자는 조금이라도 더 비싸게 받고 싶어 하고 매수자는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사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시세를 판단할 때는 최고가 실거래나 최저가가 기준이 아닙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최저 호가에서 한두 호가 위 수준이 현재 거래 가능한 시세 기준선이다. 이게 바로 실제로 거래가 성사될 수 있는 현실적인 가격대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원칙은 이겁니다. 부동산은 미래를 사는 것이 아니라 현재를 사는 것이다. 지금의 대출 조건, 거래 심리, 물건 희소성을 모두 포함해서 지금 당장 거래 가능한가를 판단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축 프리미엄을 알아보기 위해 구체적인 실거래 데이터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서초구 사례입니다. 신축 래미안 원베일리 2023년 사용 승인 34평 기준 49억, 25년 1월 실거래를 찍었고요. 구축 래미안 퍼스티지 2009년 사용 승인 34평 기준 41.7억 원을 찍었습니다. 두 아파트의 프리미엄 가격 차이는 약 17.5%입니다. 두 번째로 동작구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신축 상도 롯데캐슬파크엘 2021년 사용 승인 34평 기준 15.4억 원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구축 포스코 더샵 2007년 사용 승인 34평 기준 13.7억 원을 찍었습니다. 두 아파트 간의 프리미엄은 약 12.4% 차이 납니다.
이 두 사례를 종합하면 신축과 구축 간 실거래 기준 시세 차이는 평균 약 15% 수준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건 단순 수치입니다. 입지, 브랜드, 커뮤니티, 세대 규모 등에 따라 프리미엄 폭은 더 커질 수도 있고 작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걸 잠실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잠실 엘스 84제곱미터, 호가는 약 33억 원, 잠실 래미안아이파크, 잠실 르엘, 호가는 약 37억 원, 프리미엄은 12.1% 차이가 납니다. 이 수치는 앞서 설명드렸던 서초 동작 사례와 거의 일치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판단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잠실은 앞으로 10년간 신축 대단지 공급이 거의 없습니다. 정비사업도 희소하고 신규 분양도 구조적으로 어려운 상황입니다. 지금 공급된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와 잠실 르엘이 앞으로 잠실 시세의 기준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 12% 프리미엄 과연 비싼 걸까요? 엘스 33억도 부담인데 신축 37억이면 너무 비싼 거 아닌가요? 이런 반응 정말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엘스 역시 누구나 살고 싶은 아파트지만 입주 15년차, 주차장, 커뮤니티, 층고, 세대 설계, 내진 설계 모두 구형 기준입니다. 반면 신축은 최신 트렌드, 수요층이 선호하는 구조입니다. 즉 신축은 프리미엄이 아니라 새로운 기준선이라는 겁니다. 단순히 새 거라는 이유만이 아닙니다. resale 가치, 전세 선호도, 실거주 만족도까지 포함해서 앞으로 시세 형성 주도권은 신축이 가져갑니다. 그렇다면 입주가 다가오는 타이밍, 지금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25년 12월 입주 예정, 잠실 르엘 같은 경우는 시장에서 26년 2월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자금 압박, 전세 공백 등으로 인해 일시적인 급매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도 최근 아이파크 일부 라인에서는 35억 초반대 급매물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이럴 때 제가 자주 드리는 예가 있습니다. 반포자이, 메이플자이의 흐름을 유심히 지켜보세요. 반포자이 입주 안정화, 시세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메이플자이 같은 경우에는 입주 직전 급매 출현으로 현재 일부 급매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잠실도 이 흐름과 매우 유사합니다. 입주 직전 매물을 잘 포착하면 추후 시세 회복 흐름에 따라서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들어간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지금은 단기 타이밍보다 판단 기준을 세우는 안목이 더 중요한 시기입니다. 내가 사려는 집, 이 가격이 적정한가? 내가 팔려는 집, 지금 기준에서 어디쯤 위치해 있는가? 이 기준이 없다면 3개월 뒤에도 6개월 뒤에도 똑같이 망설이게 됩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잠실 신축 시세에 대한 기준이 조금이라도 잡히셨다면 지금이 움직일 타이밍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래미안 아이파크 35억 초반 급매는 하루 만에 계약이 체결됐습니다.
잠실 르엘 또는 래미안아이파크 매수, 매도를 고민되시는 분들은 1대1 상담 제시나 전화로 문의주세요. 제가 직접 실거래 데이터를 기반으로 가장 현실적인 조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인사이트랩 이승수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